시편 제118편 14절로 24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신약의 말씀 마가복음 15장 42절부터 16장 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날은 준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빌라도는 예수께서 벌써 죽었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죽은 지가 오래냐 묻고 백부장에게 알아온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요셉이 세마포를 싸서 예수를 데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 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나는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와 함께 하신
그들이나 이와
같이 전파하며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부활의 이 아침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 28일이잖아요. 4월 28일은 충무공 탄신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인 5월 5일은 어린이날인 동시에 석가 탄신일이지요.
충남 아산 일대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충무공 탄신일 행사 준비를 하고, 이제 벚꽃이 떨어진 가로수 사이로는 벌써 그 근방 사찰에서 걸어놓은 연등이 걸려 있습니다. 1년에 단 한 번 그 하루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준비를 하고 기념합니다. 수유리에 있는 한신대학원에서 뒤로 10분 정도 걸어 올라가면 화계사라는 사찰이 있어요. 대학원생 때 석가탄신일에는 과연 이 불신자들이, 불교 신자들이 뭐를 어떻게 하나 궁금해가지고 한번 친구랑 올라가 봤습니다. 한쪽에서는 염불을 열심히 외고 있고 한쪽에서는 열심히 또 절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마당에서는요, 상을 펴놓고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생일잔치잖아요. 그렇죠? 석가모니 생일이니까 생일잔치잖아요. 석가모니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기쁨을 나누느라 막 시끌벅적합니다. 그렇잖아요. 저쪽에서 염불을 외고 <laughs> 이쪽에서 막 잔치를 하고 얼마나 시끌벅적합니까? 그렇게 뭐 서로 기쁨을 나누느라고 그러고 있지만 사실 본인들의 생일은 아니잖아요. 본인들의 생일날 누리는 기쁨은 아니잖아요. 나라를 구한 이순신 장군의 생일을 기념할 뿐이지 참석한 사람들의 생일과는 무관합니다. 성탄절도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기뻐하지요. 그런데 내 생일과는, 내 생일 때 내가 누리는 기쁨하고는 다릅니다. 예수님의 생일. 그렇죠? 그런데 부활절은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이 곧 나의 부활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의 부활을 기뻐하는 날입니다. 따라하십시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나도 부활합니다.
나도 부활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나도 부활합니다.
나도 부활합니다. 아멘.
성탄절과 부활절은 달라요. 기쁨이 달라요. 나의 부활이 증거된 날이잖아요. 1년에 한 번 하루만이 아니라 우리는 매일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고, 또 그게 아니더라도 적어도 매주 일요일마다 1년에 52번을 우리는 부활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신앙 위에 세워진 것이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인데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여러 가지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오는데 제가 볼 때 가장 심각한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죽은 사람이 어떻게 부활하느냐? 부활은 없어. 그래가지고 성도들 가운데 혼란이 생겼습니다. 어? 부활이 없어? 분명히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전해줬는데 부활이 없다고? 살아난 사람이 나도 못 봤지. 사람들은 눈으로 본 것은 쉽게 믿습니다. 요즘에는 눈으로 보는 것이 다 보는 게 아니잖아요. 요즘에 매스컴이 얼마나 요즘에 많이 나옵니까? 그 뭐요, 합성으로 해가지고 나오는 그거 있잖아요. 가짜뉴스도 많고. 눈으로 보는 게 다 보는 게 믿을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눈으로 확인하지 못한 것은 쉽게 믿지 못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모두 복음을 전해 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교회를 이루었는데 실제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은 고린도 교회에 아무도 없어요. 더군다나 이전에도 죽은 사람이 사흘 만에 살아난 일을 들어본 일이 없기 때문에, 본 일이 없기 때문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는 말을 들었을 때에 거기에 혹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에 부활이 있다고 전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자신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증거합니다. 바울 사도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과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을 전합니다. 목격자가 하나 둘이 아니라 500명이 넘는다고 전합니다.
오늘날, 아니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살아서 활동하던 그 당시에도 이순신 장군께서 전장에서 싸워서 이기는 장면을 목격한 사람보다 전해들은 사람이 더 많아요. 소식만 전해들은 사람. 그 싸움에 직접 참여했던 사람들, 승전하고 돌아오는 모습을 보고 맞이한 사람들, 그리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줬지요. 전라도에서 충청도로, 경상도로, 강원도로, 함경도로 입에서 입으로 전해졌지요. 그리고 승전의 소식을 적은 서찰이 말 타고 다닥다닥다닥 달려와가지고 궁궐에 있는 왕에게 전달이 되고 그 서찰을 통해서 궁에 있는 대신들도 알게 되었을 뿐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도 그렇게 역사에 남은 기록과 자료, 유물들을 통해서 알고 있고 믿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년 4월 28일 오전 10시에 시작되는 기념식에 정부 관계자가 참여를 하고 여러 명사들이 참석을 해서 충무공의 동상에 헌화를 하고 이순신 장군의 업적을 기리는 여러 발언과 함께 여러 공연이 이루어집니다. 올해 기념식에서는요, 특별히 이순신 장군의 후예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역사 전문가, 대학 교수, 그리고 이순신 연구가들이 모여가지고 함께 토론을 벌인대요. 그래서 역사 속에 정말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눌 예정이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이 나라를 구한 장군이니까 그분의 업적을 기억하자라는 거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도 목격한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그리고 서신으로, 그리고 역사에 남아있는 예수님의 여러 가지 흔적으로 전해져 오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예언한 말씀과 오셔서 이루신 말씀을 기록한 성경으로 우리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와 같이 개인적으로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증언이 2000년의 시간이 흐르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만난 분들 계시잖아요. 지금도 예수님을 만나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우리가 만난 예수님의 기록이 성경에 기록되지 않을 뿐이지, 사도 바울처럼, 바울 사도처럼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바울아 하고 부르시는 것처럼 종무야 하고 부르시는 주님을 만났잖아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는 충무공의 업적을 기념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2000년 전에 있었던 역사, 그걸로 그냥 전하고 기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죽어도, 우리 익순이 죽어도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날 것을 기뻐하는 것이며 그 기쁨을 전하는 것이에요. 당신도 예수 믿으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신 것과 같이 당신도 부활하게 되니까 기뻐할 수 있다고 전하는 것입니다. 제가 기뻐하는 게 그겁니다. 죽어도 살겠고. 제가 옛날 말씀드렸지요? 저 어렸을 때 꿈이 뭐였다고요? 육군 대장이었다고요. 전우라는 그 연속극, 옛날 연속극에서 쫄병들은 나가서 다 죽는데 대장은 안 죽더라고. 그래서 대장은 오래 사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오래 살고 싶어서 육군 대장이 제 어렸을 때 꿈이어서 초등학교 때까지. 근데 가다 보니까, 살다 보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저는 어릴 때부터 죽음에 대한 굉장한 그런 두려움, 공포가 있었습니다. 5살 때 할아버지 집에 떨어져 살 때, 그때가 논 가운데 있는 두 채, 초가집 두 채 있는 집에 살 때인데 옆집 할머니가 어제까지도 잘 지내는데 그 다음날 죽었대요. 동네 아저씨들이 막 울면서 막 노래 부르면서 어야 야 종치면서 꽃상에 나갔다가 올 땐 산만 들고 오더라고요. 그리고는 그 할머니를 그 다음에 영영 보지를 못했습니다. 저는 그것이 어릴 때 어머니가 저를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띄워놓고 갈 때의 그 모습과 겹쳐지면서 이별이라는 게 어떤 건지를 알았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공포가 저는 남들보다 남달랐잖아요. 5살 때부터 죽음에 대한 공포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데 예수 믿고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나도 부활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이 육신의 장막을 벗는 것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이것을 우리가 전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하고 전하는 시편 기자도 아직 부활을 경험하지 못했지만 성경대로 이루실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알았기 때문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교회의 부활 신앙으로 세워지는 교회의 머릿돌이 되는 이 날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이 날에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장관을 지낸 윌리엄 제닝스 브라이언이 이집트를 여행하다가 3000년 된 미라를 발견했는데 그 속에 말라 비틀어진 밀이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한 움큼 쥐어다가 심었습니다. 그랬더니 약 한 달이 지나서 싹이 나고 잎이 나서 그 이듬해 다른 밀 종자와 같이 수확을 했습니다. 그 후부터 브라이언 씨는 가는 곳곳마다 다니면서 3000년 묵은 밀 알갱이에서 새 생명을 솟아오르게 하시는 하나님이 만물의 영장인 인간을 죽음에서 부활시킬 수 없겠느냐 하면서 전도하고 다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성경은 부활 사실을 증명하려고 노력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목격한 사람들이 우리가 증인이다 라고 했을 뿐이에요. 예수님이 죽어 그 시체를 장사한 사람, 그 무덤을 본 사람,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
봤어? 예수님 만났어? 예수님 찾아오셨었어. 엠마오로 막 가다가 누가 오셨는데 처음엔 몰랐어. 나중에 물고기를 구워서 달라 하셔서 드리면서 그때 보니까 예수님이요. 그분이 성경을 해석해 주실 때 얼마나 우리 마음이 뜨거웠는지 몰라. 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엠마오로 가다가 지금 다시 돌아온 거야, 우리는. 아, 그래? 우리도 만났어. 마리아도 가서 보고 왔대. 예수님은 성경대로 오셨고 성경대로 죽으셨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하셔서 모든 사도에게 그리고 맨 나중에 바울을 만나신 예수님은 그렇게 성경대로 바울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 성경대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바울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 성경대로 지금도 우리를 찾아와 만나십니다. 나를 찾아오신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성경대로 부활할 것을 믿고 기뻐하며 그 부활을 전하는 주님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